지난 2일 국무회의에서 이른바 더 센 상법이라고 불리는 2차 상법 개정안이 의결됐습니다. 어떤 내용이 담겨 있나요?
네, 지난 2일 국무회의에서 의결된 이제 이른바 이제 더 센 상법에서는 2차 개정안은 대기업의 이제 지배 구조와 이제 감사 제도를 강화하는 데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자산이 이제 2조 원 이상의 이제 상장사에는 이제 집중 투표제의 도입이 이제 의무화되어서 소액 주주의 이제 이사 선임 권한이 이제 확대될 전망이고요. 또한 감사위원 분리 선출 제도가 이제 강화되어서 기존의 1명에서 2명 이상을 선임하도록 해가지고 감사 기능을 실질적으로 강화를 했습니다. 이번 개정은 지난 7월에 이제 본회의를 통과한 이제 이사 충실 의무 확대 개정에 이어서 나온 후속 조치로 기업 경영에 대한 이제 투명성을 높이고 주주 권익을 보호한다는 취지를 담고 있고요. 법안은 공포 후 이제 1년 뒤에 이제 시행될 예정이고 정부는 이를 통해서 이제 대기업의 지배 구조에 대한 개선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런데 자사주를 소각하는 기업이 지난해보다 늘었다고 하던데요. 이 상법 개정안 때문일까요?
네, 올해 자사주를 소각한 기업 수가 이미 지난해 규모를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네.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올해 8월까지 자사주를 소각한 기업은 206곳인데 코스피가 120곳, 그리고 코스닥에서 이 86곳이 각각 자사주를 소각을 하였습니다. 이 자사주 소각 규모를 한번 보시면은 올해 8월 말 기준 소각액이 이미 지난해 금액을 훨씬 넘어선 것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들어서 이렇게 자사주 소각 규모가 크게 늘어난 이유는 무엇보다도 이 상법 개정안에 자사주에 대한 소각 의무화가 논의가 본격화되면서 기업들이 선제적으로 자사주 비중을 낮추기 위해서 소각을 서두르는 경향이 높기 때문인 것으로 보입니다.
네.
자사주 소각 같은 경우에는 이 주식수를 줄여가지고 주당 순이익을 높이고 그리고 주가 가치를 높이는 효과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작년부터 증시 부양책인 이 밸류업과 더불어서 올해 상법 개정 같은 이러한 주주 환원의 움직임이 강화되면서 이 상장사들이 자사주를 소각하는 어떤 그런 경향이 많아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말씀하신 자사주 소각 의무화를 담은 3차 상법 개정안이 본격적으로 논의되고 있습니다. 일각에선 더 센 상법이다 이렇게 부르더라고요.
네, 이번 정기국회에서 논의될 예정인 이제 3차 상법 개정안은 상장사가 이제 자사주를 취득한 뒤 일정 기간 내에는 이제 반드시 소각하도록 하는 의무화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발의안별로는 이제 뭐 즉시 소각이나 아니면 6개월 이내 소각, 아니면 1년 이내 소각 등 다양한 시간이 이제 제시되어 있고 최종적으로 이제 어느 수준으로 조정될지가 이제 주목을 하고 있는 부분인데요. 그래서 이번 개정 논의는 그동안에 이제 경영권 방어 수단으로 활용되어 온 자사주 제도를 주주 환원의 중심으로 이제 전환하겠다는 취지에서 이제 추진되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자사주 소각을 일괄적으로 의무화할 경우에는 이제 여러 가지 위험이 따른다고 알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되면 기업에는 조금 부담으로 여겨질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제 자사주 소각을 일괄적으로 이제 의무화하게 되면은 단기적으로는 이제 주주 가치의 제고에 긍정적일 수 있지만은 기업 입장에서는 이제 부담 요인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우선 자사주를 이제 경영권 방어 수단으로 이제 활용할 수 없게 되면서 뭐 적대적 M&A에 대한 이제 방어력이 이제 약화될 수가 있습니다. 또 이제 경기 침체 국면에서는 보유 현금을 모두 이제 자사주 소각으로 써버리게 된다라면은 기업의 이제 유동성 대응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위기 대응이 좀 제한될 위험도 존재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점은 시장에서는 이제 불확실성을 키우고 이제 주가에는 약한 영향을 줄 수가 있는데, 따라서 이제 주주 환원 확대라는 이제 긍정적 메시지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으로는 기업의 자율성과 안정성 저하가 주가에는 좀 부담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상법 개정안으로 주주 환원 강화가 기대되고 있습니다. 주주 입장에서는 반가운 소식이 아닐까 싶은데요. 투자 매력도도 높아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필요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채널 주식이 궁금할 때를 검색하셔서 채널 추가하시면 더 다양한 내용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시장에서는 주가 상승 기대감이 일단은 큰 상황입니다. 특히 지주사와 금융주 위주로 올랐죠.
네, 이번에 이 3차 상법 개정안이 통과가 된다라고 한다면은 경영의 투명성과 그리고 책임 경영이 강화가 되면서 이 외국인 투자자들의 신뢰가 높아지고 그리고 이 소액 주주들의 의사결정 참여의 어떤 확대가 되는 효과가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들 때문에 특히 지주사나 금융주 같은 그런 기업들이 이번 상법 개정에 따른 수혜주로 부각이 되면서 그동안 주가가 꾸준히 우상향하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줬었는데, 이번에 상법 개정은 지주사와 금융업종뿐만 아니라 저는 한국 증시의 좀 고질적인 이러한 코리안 디스카운트의 어떤 해소와 함께 이 주주 자본주의로의 발전에 같은 좀 이러한 중요한 이정표가 좀 되지 않을까라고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이번 상법 개정을 통해서 이 자사주가 매우 부각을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자사주를 활용하는 방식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한 가지는 자사주 소각이고 또 한 가지는 교환사채인데 이게 각각 무엇이고 또 어떤 게 좋은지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자사주 소각과 교환사채는 기업의 이제 자금 운용과 주가 영향 측면에서 이제 성격이 좀 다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사주 소각은 이미 보유한 자사주를 시장에서 이제 없애는 거기 때문에 유통 주식 수가 줄고 주당 가치가 높아져서 주가에 이제 긍정적인 효과를 주는 경우가 이제 많습니다. 반면에 이제 교환사채 같은 경우에는 채권자가 일정 기간에 보유한 채권을 주식으로 바꿀 수가 있어가지고 주식 발행이 늘어나면은 잠재적인 매도 물량이 이제 오버행 물량이 발생을 하고 이는 주가에는 좀 이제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들 사이에서 이제 자사주 소각은 주주 친화적인 정책으로 이제 환영받는 부분인데 교환사채 발행은 조금 이제 신중히 봐야 하지 않을까라는 인식이 지금 강하게 보고 있는데요. 결론적으로 이제 두 제도 모두 이제 자금 조달이나 주주 환원이라는 목적을 갖지만은 시장 반응은 이제 주주 자사주 소각은 저기 좀 긍정적으로 보고 있고 교환사채는 주가 희석에 대한 우려 때문에 좀 약간 부정적으로 평가되는 경향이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주사도 참 많은 종목들이 있는데 옥석 가리기가 필요해 보입니다.
네, 이번 상법 개정으로 자사주 소각이 의무화가 포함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아무래도 자사주 비중이 높은 이러한 지주사들 위주로 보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그 밖에 이 재무의 건전성 측면이나 현금성 자산이나 부채 비율이 안정적인가, 이러한 좀 기업들을 볼 때 기본적인 부분들, 이런 기본적인 내용들도 좀 저는 중요하다라고 좀 강조를 드리고 싶고, 그리고 또 한 가지 보셔야 되는 부분은 이 기업들의 어떤 지배 구조에 대한 개선 의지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부분들은 좀 기업들의 투자 설명회, 즉 IR이나 이 MDR 활동을 통해 가지고 이 주주 환원에 대해서 주주분들한테 어떠한 메시지를 전달을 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좀 비교 분석을 해서 좀 보시는 게 저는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이렇게 상법 개정안 이슈로 지주사 주가가 상승했는데요. 자, 이 추세 계속 지속될 거라고 보시나요?
네, 상법 개정안 이슈로서 이제 지주사 관련 종목들이 이제 뭐 주주환원 확대나 아니면 이제 지배 구조의 개선 기대감으로 이제 단기적으로 강세를 보였는데, 이러한 흐름은 이제 정책 모멘텀이 지속되는 한 이제 긍정적일 수 있지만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실제 기업들의 배당 확대나 뭐 자사주 소각 등 구체적인 주주 친화 정책의 실행 여부가 있는지가 굉장히 좀 핵심 변수라고 보고 있고요. 또한 이제 글로벌 경기 둔화, 뭐 금리, 환율과 같은 외부 환경이 좀 부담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속도 조절은 불가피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정부가 지배구조 개선과 이제 주주 환원 정책을 강하게 밀어붙이고 있기 때문에 단순한 이벤트성 발동에 그치기보다는 점진적인 이제 valuation에 대한 이제 재평가 흐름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저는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따라서 이제 단기 급등으로 뭐 추격하기보다는 정책과 기업들에 대한 행동이 맞물리는지를 확인하는 좀 선별적인 접근이 바람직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주식 투자하시는데 자세한 자문이 필요하신가요? 지금 바로 카카오톡 채널 주식이 궁금할 때를 검색하셔서 채널 추가하시면 자문역들에게 직접 질문을 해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김도현 자문역이 준비한 지주사 탑3를 알아볼 시간인데요. 자, 3위죠. 탑3 바로 알아볼까요?
네, 제가 알려드리는 이 지주사 관련주 top3 리포트 카카오톡 채널에 오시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참고 한번 해주시고요.
네.
Top3 첫 번째 종목은 바로 SK입니다. 이 SK 같은 경우에는 글로벌 HBM 1위 기업인 이 SK하이닉스가 핵심 계열사를 포진해 있는데 그리고 이 SK하이닉스가 좀 실적이 잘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은 이 SK의 좀 시장에서의 재평가를 좀 기대를 해볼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 이 비핵심 자산들의 매각 그리고 구조조정을 통해서 부채를 줄여나가고 재무구조를 개선하는 이러한 노력들이 좀 AI나 반도체 같은 이 미래 핵심 사업에 재투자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한다는 점에서 시장에서는 이러한 SK 노력을 좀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자사주도 약 25%나 보유를 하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이 이 상법 개정에 따른 좀 수혜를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top3로 SK를 가져왔습니다.
네, SK하이닉스를 계열사로 두고 있는 SK가 top 3였습니다. 2위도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top 2는 어떤 기업이죠?
네, top2는 바로 미스토홀딩스라는 기업입니다. 이 미스토홀딩스는 아마 처음 들어보시는 그런 분들도 계실 텐데 올해 4월 달에 휠라홀딩스라는 기업이 브랜드 포트폴리오를 다각화하면서 사명을 변경을 하였습니다.
네.
이 미스터홀딩스는 하반기에 내수 회복이 좀 이어지고 있는 점, 그리고 중국 사업 쪽도 이 중국의 내수 소비 회복세가 맞물리면서 실적 반등이 좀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좀 체크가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또 이번 상법 개정 추진으로 인해서 이 미스터홀딩스의 높은 배당 성향 그리고 이 주주 환원율에 대해서 시장에 좀 재평가가 있지 않을까라고 저는 좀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만 이 1,500억 원 규모의 이 자사주 매입이 예정이 되어 있고, 그리고 2027년까지 최대 5천억 원 규모의 주주환원 계획도 발표했기 때문에 앞으로 좀 관심 있게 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top 2는 미스토홀딩스였는데요. 이제 대망의 top 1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김도현 자문역의 마스터픽 함께 보시죠. 네, 아쉽게도 마스터픽의 종목명은 방송에서는 공개되지 않습니다. 오직 카톡 채널에서만 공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바로 카카오톡 채널 주식이 궁금할 때를 검색하셔서 채널 추가하시면 종목명 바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이제 김도현 자문역의 마스터픽 힌트를 들어볼 시간인데요. 첫 번째 힌트는 어떤 거죠?
네, 오늘 설명드릴 이 마스터픽 기업은 바로 지주사입니다.
네.
2025년 현재 국내외 총 자산이 약 183조 원 정도 되고, 그리고 매출액 같은 경우에는 80조 원 정도 되는 우리나라 재계 5위의 그룹사인데 시가총액이 3조 2천억 원 정도 밖에 되지 않습니다.
오.
뭐 유통이라든지 호텔, 그리고 화학, 식품 등 이렇게 다양한 분야에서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다라고 힌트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자, 많은 지주사 중에서 이 기업을 top 1으로 고른 이유가 궁금한데요.
네.
왜 선정하셨죠?
네, 제가 이 기업을 master pick top 1으로 선정한 이유는 그 핵심이 바로 이 저평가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선 이 기업의 PBR이 0.38밖에 되지 않습니다. 앞으로 이 정부가 이 value up의 정책과 맞물려서 이 저평가 기업들, 특히 이 저 PBR 기업들의 기업 가치의 재평가를 좀 기대를 해볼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이 낮은 PBR 같은 경우에는 정부의 value up 정책의 직접적인 타겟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부분들이 좀 적극적으로 자사주 소각이나 배당 강화로 연결이 되면서 multiple 개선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마스터 픽 기업은 자사주 비중이 27.5%나 되는데, 앞서 우리가 논의했던 이러한 상법 개정안에 자사주 소각 의무화와 맞물려 가지고 이런 자사주 소각이 가속화된다라고 한다면은 이런 부분들이 주가 상승 모멘텀으로 이번에 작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마스터 픽 기업은 2026년까지 주주 환원율 35% 이상을 목표로 중간 배당 그리고 자사주 소각을 포함한 주주 환원 정책을 현재 추진 중에 있는데, 이 역시 이 3차 상법 개정안이 추구하고 있는 주주 권리 강화와 연결되는 만큼 시너지가 예상이 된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밖에 이 관계사들의 IPO 이벤트 역시 오늘 이 마스터 픽 기업의 어떤 가치가 재평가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런 부분들 때문에 좀 장기적으로 보셔도 좋겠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한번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오늘 top3부터 이 마스터 픽까지 오늘 알아봤는데, 제 카카오톡 채널에 들어오시면은 지주사와 관련된 내용들, 그리고 top3 기업들, 이런 내용들을 요약 정리된 보고서를 현재 드리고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받아가셔서 투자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김도현 자문역이 직접 픽한 지주사 마스터픽 어떤 종목인지 너무너무 궁금하시죠? 지금 바로 카카오톡 채널 주식이 궁금할 때를 검색하셔서 채널 추가하시면 종목명 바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주식하시면서 차트에 대해서 모르고 또 궁금하셨던 분들 계셨을 텐데요. 카톡 채널 친구 추가하시면 이 차트에 대한 모든 것을 정리한 기초 전자책도 함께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바랍니다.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현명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